안녕하세요. 이번 주에는 그저께 제가 인사혁신처라는 정부 부처에서 퇴직 전후의 공무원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재능 나눔 코디네이터 창직이죠. 새로운 직업이 만들어진 건데요. 그 재능 나눔 코디네이터 활동이 무엇이고 어떻게 활동해 나갈 수 있는지 그 직업을 펼쳐나가는 방법에 대한 동영상 제작을 했습니다. 지난해 11월에 시작되어서 그저께 이제 완성이 된 거죠. 그래서 저는 거기에서 5차시 5개의 강좌를 내용 컨텐츠로 구성을 하고 어저께 진행을 하는 동영상을 촬영을 마쳤습니다. 재능 나눔 코디네이터라는 게 뭘까요? 제가 교육 안에서도 잠시 설명한 내용은 우리가 그동안은 자원봉사라는 형태로 그 인적 자원들이 사회봉사를 실천하는 사회였잖아요. 그러니까 자원이라는, 사람이라는 인적 자원이 연탄 나눔, 연탄 배달이라든지 김치를 만들었다든지 해서 어려움이 있는 분들에게 그렇게 공급을 하고 이제 사회가 안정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많은 인적 자원들이 봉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이러한 사회 변화를 이루어냈고 어떤 빈부격차에 의한 문제들을 해소하는데 큰 역할을 하면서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자원봉사의 시대에서 재능 나눔의 시대로 전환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뭐냐면 지금 현재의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이나 시니어를 불문하고 많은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 전에 이 개인들이 인적 자원으로서만 어떤 동일한 노동을 제공하는 봉사활동을 했었다면 지금부터는 각자의 재능을 가지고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찾아내고 그것들을 연결하고 이를 통해서 사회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재능 나눔 코디네이터입니다.
공무원분들이 현재 직장에서 그 평생 동안의 직무를 통해서 그 지역을 계획하고 운영하는 방법이라든지 그것을 기획을 해서 문서화해서 일을 실행하는 그런 절차라든지 이런 모든 변화를 만드는 그런 과정에 참여하면서 자기만의 직무를 익혀왔고 또한 그것을 강화시켜온 그런 시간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퇴직 후에는 그것이 사장된다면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손실이겠죠. 그리고 그분들이 퇴직 후에도 어떤 적극적인 사회활동을 통해서 삶의 활력을 얻고 또 그것이 사회 변화에 일조할 수 있다면 그것이 100세 시대에 또 하나의 커다란 흐름을 만드는 그런 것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재능 나눔 코디네이터로서 퇴직 후에 지역에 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주체로서 퇴직 공무원분들이 활동하실 수 있는 그 방법을 제가 13년 동안 시니어 플래너라는 창직 활동을 해온 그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 재능 나눔 코디네이터를 직업화하는 방법을 상세하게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그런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의 사례도 함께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리봄 네트워크 안에 있는 각종 단체들을 이 기회를 통해서 이제 퇴직 공무원분들에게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했고, 또 지금 100세 시대 인생 2막에 새로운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서울시 50플러스 재단의 사업에 대해서도 소개하는 시간을 마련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100세 시대를 향해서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변화는 낯설고 두려운 거지만 이대로 있는 것보다는 늘 새로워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의미이고 삶의 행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봄 시니어 플래너, 앞으로 100세 시대의 일과 삶의 설계를 위해서 더욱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